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투자 트레이더 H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놓치게 되면요, 진짜 평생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그냥 뉴스가 아닙니다. 이차전지 역사의 한 획을 긋는 그런 어마어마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드디어 포스코와 금양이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도 듣자마자 믿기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빨리 전해드리려고 영상 빨리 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냥 협업이 아니라 지분 교환, 인수 합병, 그리고 거래 재개, 대규모 투자, 심지어 해외 자본까지 들어온다라는 어마어마한 내용입니다. 자, 지금 이 조합 냄새가 심상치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든 내용, 모든 내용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에서만 만나볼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내용 잠깐 살펴보게 되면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해 놨습니다. 뉴스에도 나오지 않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들, 그리고 기업 기밀들 제가 모두 다 준비해 왔으니까요. 오늘 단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놓치면 평생 후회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 제가 이거 영상으로만 날려버리기 아깝기 때문에 모든 여러분들에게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 한 분 한 분 전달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어떻게 전달 드리냐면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 보내드리고요. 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실 그동안 금양 어마어마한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자, 수십억 원 임금체불 혐의 금양 대표가 입건되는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리고 유상증, 유상증자 납입일이 연기되면서 유동성이 메마르는 그런 사건까지 발생을 했었습니다. 자, 이런 위기가 아직도 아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국민청원을 통해 금양 구출 프로젝트 진행하는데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만 명을 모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구천팔백 명까지 모았습니다. 나머지 이백 명만 더 참여를 하게 되면 본격적으로 금양 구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고요. 자, 국민청원 만 명 이상 모여서 청원을 신청하게 되면 국회도 국가도 정부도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사실 금양 얼마나 좋은 기업입니까? 그리고 부산의 자존심이 바로 금양입니다. 그리고 이 금양이란 기업이 살아나기만 하면요, 이차전지 역사에 새로운 획을 그을 것이 분명하다 하기 때문에 금양이 살아나는 건 정부 차원에서도 반드시 살아 살려내야 된다라는 거고요. 꼭 부활이 돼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민청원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국민청원 신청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아직도 모르는 주주 여러분들이 많아요. 이 국민청원하는 거 모르는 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입으로 소문 내셔, 내주셔도 좋겠지만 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져야지 여러분이 모르는 사람에게까지 퍼져나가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꼭 댓글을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유튜브에서는요, 이 영상이 좋은 영상이라고 판단이 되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시청 지속 시간이 많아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그대로 시청하, 시청하셔라 제가 말씀드리고요. 댓글을 달아주시게 되면 이 영상의 조회수 백 회 나올 게 천 회 나오고요. 천 회 나올 게 만 회, 십만 회, 백만 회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영상의 조회수가 많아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금양에 대한 인식도 개선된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국민청원 지지하는 국민수도 점점 늘어나게 되겠죠. 자, 금양 화이팅이라고 댓글 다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꼭 오 초라는 시간 투자하셔서 금양 화이팅이라고 댓글 꼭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핵심은요, 포스코 그룹 회장이 금양을 본 직접 방문했다라는 이런 소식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고요? 포스코가 움직일 때 그냥 봐주는 회사가 아닙니다. 직접 본다는 건 이미 투자와 기술 제휴가 굳건해졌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현장에 있던 사람들 말 들어보면요, 그 분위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회의실 불 꺼지고 프레젠테이션까지 들어가자마자 양쪽 관계자들 표정이 완전 달라졌대요. 포스코 쪽에서 직접 투자, 심지어 지분 교환 방식까지 검토, 합병 검토까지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관심이 있다의 수준이 아니고요. 같이 가자라는 그런 이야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포스코는 전 세계 리튬, 니켈 공급망을 이미 쥐고 있죠. 근데 하나 빠졌던 게 있습니다. 바로 사육팔공, 사육구공 원통형 소재 기술은 부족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지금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금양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금양은 십 년 넘게 이 기술을 파고 들었고요. 지금 하이니켈 기반의 신소재는 국내 top class 수준이라는 거예요. 어디가? 바로 금양이라는 기업입니다. 이제 퍼즐이 맞춰지는 거예요. 우리의 리튬, 금양의 양극재 완벽한 배터리 생태계가 맞춰지는 거고요. 포스코 입장에서는 금양이 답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왜? 포스코 입장에선 금양을 사는 게 기술 개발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싸고 훨씬 확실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수합병설 그냥 헛소문이 아니라요. 포스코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래 정지 얘기 좀 해봅시다. 솔직히 주주분들 마음 저도 압니다. 잠 못 이루셨죠. 내 돈 묶여 있는데 이거 다시 살아날 수 있나. 그런데 이제는 끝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포스코가 보증을 선다면 금감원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겠죠. 즉, 거래 재개는 시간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다. 그리고 거래 재개 첫날에 상한가 아니 삼연상 오연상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거래가 풀리면 그동안 못 사던 기관 외국인 자금이 한꺼번, 한꺼번에 몰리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유입 폭발 예상되고요. 이번 복귀는 단순한 재개가 아닌 금양의 부활의 서막을 이야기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산시가 나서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소름 돋는 거는요, 부산시가 금양 살리기 프로젝트에 직접 뛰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를 앞두고 부산이 이차전지 도시로 거듭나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당연히 금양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부산시와는 금양의 지자체 예산, 알앤디 보조금, 세제 혜택을 다 걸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부산시 금양 본사 인근에 이미 산업단지 확장 계획이 검토 중이라는 이야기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기업 이슈가 아니라요, 도시 프로젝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부산의 금양 살리기 이꼴 국가 산업의 수준으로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부산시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금양 주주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힘이 금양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오늘 꼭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셔서 국민청원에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모건 스탠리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진짜 뜨거운 대목이죠. 모건 스탠리 들어보셨죠? 세계 최대급 투자은행이 바로 모건 스탠리, 스탠리입니다. 지금 그 모건 스탠리가 금양 관련 투자 검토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단순히 한국 얘기가 아니에요. 글로벌 자금이 금양을 다시 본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요. 글로벌 자본이 저평가된 금양을 다시 본다. 그리고 사육팔공, 사육구공 기술력 세계적 수준을 가지고 있는 게 누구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금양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포드, 포드, 비엠더블유 다 이 기술을 원하고 있는 실정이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포스코랑 합작해서 움직이고 있죠. 근데 금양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바로 이 중심에 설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해외 큰손들의 미리 보기 매집이 본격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금양은 원통형 배터리의 핵심 부품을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라인을 구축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연구 개발은 끝났어요. 남은 건 양산뿐입니다. 자, 문제는 생산 설비죠. 그래서 이번 인수합병 핵심이 생산 설비를 가진 기업과의 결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루어지는 순간 금양은 테슬라, 포드, 현대, 기아까지 납품 가능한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valuation이 몇 배 상승해요? 두 배에서 세 배 재평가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역시나 금양 앞으로의 미래가 창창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 거래 정지 중이라 티는 안 나지만 이티에프 기관 보고서 외국인 수급 추적 데이터를 보면요, 금양 관련 펀드 비중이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항상 먼저 알고 움직이죠. 그래서 조용히 금양을 사들이는 이유, 거래재개 이후, 거래재개 이후에 폭발을 미리 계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건 세력들의 장난이 아니라 준비된 시나리오다. 자, 외국인 순매수 백억 이상 포착됐고요. 조용하지만 명확한 매집 신호로 해석할 수 있고, 거래 재개 후 수급 폭발 대비 움직임이다. 이건 세력의 장난이 아니라 준비된 시나리오다. 자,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금양은요, 테마주가 아니라 성장주입니다. 이제는 금양은 단순히 이차전지의 이름을 걸고 달리던 테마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포스코 부산시 글로벌 자본 그리고 원통형 양산 체계까지 잡히면 이건 완전히 다른 클래스의 기업이 됩니다. 자, 기술, 자금, 정책, 수요, 신화의 조건, 레전드의 조건이 완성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포스코 부산시 글로벌 자본 양산 체계 이 사 대 성장축이 모두 맞물려 있는 상태입니다. 금양은 더 이상 테마가 아니라 진짜 성장의 시작점이다라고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가슴이 좀 뜨거워지셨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그냥 종목 분석이 아닙니다. 한 기업이 저는 다시 태어나는 거, 부활하는 신호다, 부활하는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포스코가 움직였고 부산시가 반응했고 해외 자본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거래 재개 공시 한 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날이 오면 금양은 상한가로 끝나지 않고 이 연상, 삼 연상, 오 연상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건 시작일 뿐이고요. 금양 주주분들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양 파이팅이고요.
부활의 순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도와주셔야 됩니다. 금감원은 여론도 참고하고요. 국민청원 참여자 일만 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천팔백 명 이상 모았고 청원 내용은 상폐 반대 및 조건부 재개 검토 요청입니다. 질서 있는 행동, 여러분들의 국민청원 한 분 한 분 힘을 모아주시게 되면 실질적인 압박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참여하는 방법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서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영어, 여러분들 참여자 전원에게 비공개 신사업 일정, 금양의 비공개 신사업 일정 공개하고요. 자, 그리고 이차전지 핵심 추천 종목 삼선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그동안 기회비용 날, 날리셔서 굉장히 여러분들 아쉬우셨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거래 재개 후 상승 종목 리포트도 포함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많은 혜택이 있고요. 국민청원까지 참여할 수 있는 방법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시크릿 기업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요. 금양 화이팅이라고 꼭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꿀정보 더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